그래요.
동작 그만 밑장빼기냐?
나이스.
오케이 좋습니다.
너무 좋습니다.
가보도록 합시다.
오케이. 아, 여러분 괜찮습니다, 여러분. 괜찮아!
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.
도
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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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리비리 비리비리 괜찮아 괜찮아 비리비리 괜찮아.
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.
빰빰빰
다 괜찮아.
다 괜찮을 겁니다. 도훈 씨, 아 마음을 울리네요.
아 근데 조금 아 나 이거 아, 어, 어 이게 약간 느낌이 어,
어 눈물 나?
이거 진짜 진짜인데 이거?
아,
아 노아,
왜 이래?
아 이게 약간
진짜?
괜찮아. 다시
아니 아니
아 어떡해 아.
괜찮아.
괜찮아 괜찮아
괜찮습니다 진짜로 아 밴드 왕입니다 진짜로 아네 아 뭐,
왜 이래? 돈 지금 둘 셋 한번 해봐 둘 셋.
어, 뭐, 뭐, 뭐지?
둘 셋만 하면 돼.
외치면 돼.
사쿠라에 사쿠라요 이거 아니에요?
어?
밑장빼기냐?
둘 셋만 외쳐봐봐.
둘, 셋! 아, 좋네요. 아, 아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
어, 왜 이래?
아, 아 너무, 아, 너무.
괜찮아.
돈아 근데 하트를 하면 안 된다.
아니 왜 괜찮아.
아, 우리 모두 괜찮아. 윤도운도 괜찮아. 박성진도 괜찮아. 강보라도 괜찮아. 김원필도 괜찮아.
오케이, 좋습니다.
아이리도 괜찮아.
아니, 너무 감동적이라서 약간, 진짜, 다들 평소에도 이 괜찮다는 뭔가 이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
네.
맞아요. 진짜, 우리가 항상 옆에서 괜찮다 해줄게! 알았어. 사쿠라에 사! 이거 말, 이거 말고 또 딱 이거 없나?
둘 셋 외치면 돼.
네.
그냥 둘 셋 외쳐봐.
아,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어이구.
난 안 내려왔어 아직.
어, 그래요?
난 아직 안 내려왔어.
아, 감동적이네, 조금.
나 잘 참아요.
아, 좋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괜찮죠? 우리 마이데이 괜찮아? 어, 괜찮아? 하면 괜찮아 이거 해주면 안 될까요? 어, 우리 마이데이 괜찮아? 아, 참. 자, 그러면 이제 괜찮으니까 어, 더 괜찮아지러 가봅시다. 어, 우리 잘하는 것도 있잖아요.
아하.
노래 불러봅시다.
오케이.
가보죠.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요. 그 예습할 거예요? 복습할 거예요? 많이 놀 거예요? 놀아봅시다. 자, 이제 다음 곡이 또 어, 요번 공연을 위해서 또 오랜만에 꺼낸 곡이에요. 근데 어,